나타내는 한자죠. 그 다음에 밑에 그릇, 그 다음에 해, 날일자. 그래서 물을 그릇에 담고 해를 비췄더니 굉장히 따뜻해집니다. 해서 따뜻할 온자예요 했었는데 요거는 주의해야 될 게 굉장히 뭐가 많았었죠. 일단 형용사로 읽어보면요. 아타타카이, 아타타카이. 일본 사람들이 아타카이라고 발음을 잘 해요 했었죠. 그래서 온도가 따뜻하다 할 때는 요 한자를 쓰고 요거 하면서 같이 했던 형용사죠. 또 아타타카이, 아타타카이, 아타카이가 있는데 얘도 따뜻하다 이지만 얘는 기온, 날씨가 따뜻할 때 주로 씁니다. 해서 요거 한자로 구분하기 때문에 한자를 꼭 외울게요 했었고요. 그 다음에 계속해서 온도 할 때도 요 따뜻할 온자를 쓰죠. 온도, 온도 그대로 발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기온 하면은 기온, 기온 이라고 또 그대로 발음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 오늘 또 하나 추가되는 형용사가 생겼습니다. 자, 발음 주의해 주세요. 누루이입니다. 누 발음이에요. 누루이, 누루이 하면은 온도가 따뜻한 거죠. 그래서 뜨뜨미지근하다 해서 미지근하다라는 형용사 누루이, 누루이가 한 개 더 추가됐어요. 그래서 이거